자, 안녕하세요. 내내의사입니다. 이번에는 당뇨병과 완치라는 주제를 가져왔어요. 아마 이 주제는 보시는 여러분들도 현재 치료받는 당뇨병 환자분들 모두에게도 풀리지 않는 미스테리일 거라 생각합니다. 도대체 내 주변에 당뇨병에 걸렸다 하면 주구장창 약 먹고 아무리 열심히 먹는 것을 조절하더라도 막상 병원에 가서 재면 혈당이 내려가지를 않는다고 하소연을 하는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죠. 그러다가 당뇨병이 심각해져서 하다하다 못해 배에 주사까지 맞는 아주 생각하기도 싫은 상황까지 벌어지는 것을 지켜보게 되면 저절로 마음이 심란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정말 이 당뇨란 병, 완벽하게 치료해서 끝낼 수는 있는 병일까요? 오늘 내내의사가 이 궁금증을 완벽하게 해소해 드리겠습니다. 그럼 시작하죠. 지금 보시는 내용들은 제가 진료실에서 당뇨병 치료를 하거나 진료 상담을 하게 되면 항상 듣는 질문들입니다. 당뇨병은 과연 완치가 가능할지, 내 주위 당뇨병 치료받는 사람들은 몇 날 며칠을 먹어도 똑같은 약만 먹고 달라지는 게 없는데 과연 이게 치료가 되는 건지, 그냥 당뇨병 약은 평생 먹어야 하는 걸로 생각해야 하는 건지, 이러한 궁금증들은 당뇨병을 치료받는 환자분들이나 치료받지 않고 있는 사람들이나 자연스럽게 떠올려질 수밖에 없는데요. 왜냐하면 주변 당뇨병 치료받는 환자분들을 둘러봐도 인터넷을 아무리 검색해 보아도 당뇨에 관해서 몇 년, 심하게는 몇십 년 약을 드셨다고 해서 병이 사라졌거나 없어졌거나 완치되었다라는 이야기를 별로 들어본 적이 없기 때문이에요. 당뇨병이 치료를 끝낼 수 있는 병이라면 누군가는 당뇨병을 탈출했다! 라고 자랑스럽게 주위 사람들에게 이야기할 게 분명한데 말이에요. 물론 유튜브를 비롯한 인터넷을 둘러보면 약 없이도 나는 당뇨병을 이겨냈다, 당뇨병 약 먹을 필요 없다 라고 그럴듯하게 관심을 끄는 콘텐츠로 호기심을 자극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당뇨 탈출, 6개월 이내로 당뇨약 끊기, 이미 당뇨에 걸렸어도 몇 주 이내로 해결이 가능. 언뜻 이런 내용들을 지켜보자면 엄청 구미가 당기는 내용들 같고 마치 당뇨병이 별것 아닌 병처럼 느껴져서 금방이라도 정복할 수 있을 것 같은 생각이 들죠.
하지만 이런 콘텐츠들을 직접 들어가서 자세히 들여다보면 대부분은 어떤 일정한 기간을 두고 예를 들면 6개월 전 혹은 1년 전 당뇨병에 진단되었는데 약 없이 생활습관 조절을 내가 엄청나게 잘했다. 그리고 나서 다시 검사해보니 완전히 정상으로 돌아왔더라. 이렇게 표현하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그리고 나서 검사 한번 해보고 정상으로 돌아왔으니 이제 나는 당뇨병을 탈출했다. 내 몸에는 아무런 이상이 없다라고 주장을 하는 거예요. 그렇다고 생활습관 조절을 어떻게 했는가에 대해 조금 살펴보면 대부분 쉬운 두세 가지 내용에 대해서 중점적으로 주장을 하는 경우가 많아서 따라하기 쉬워 보여요. 하지만 정작 그 내용을 따라서 실생활에서 병원에 가지 않고 당뇨병을 혼자 치료해 보려고 해도 오히려 잘 되지 않고 당뇨약을 안 먹은 대가로 혈당이 엄청나게 올라서 병원을 다시 방문하는 경우가 대부분이죠. 저 역시도 진료실에서 이렇게 잘못된 정보로 인해 혈당 조절에 실패한 환자분들을 꽤 자주 만나게 되고요. 이렇게 방송이나 유튜브 같은 미디어 매체에서 그럴듯하게 당뇨병 치료를 논하는 사람들은 많은 경우에 당뇨병이 어떤 병인지를 제대로 전문적인 관점에서 공부하지도 않고 단지 자기가 알고 있는 지엽적인 치료 수단과 결과에만 집중해서 본인이 한순간에 몸 상태를 판단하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방송 콘텐츠를 찍고 나서 과연 당뇨병을 졸업한 상황을 잘 유지할 수 있을지, 몇 년 안에 당뇨병으로 다시 빠져버리는 것은 아닌지 우려가 대단히 높은 경우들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물론 이런 내용들이 전부 잘못된 내용을 다루는 것은 아닙니다. 당뇨병을 치료하는 마음가짐 그 자체에 대해서는 매우 긍정적인 효과를 주는 것은 분명해요. 그렇지만 시청자분들은 이런 내용들을 듣고 나서 아, 당뇨병은 1, 2년 내로 해결 가능한 질환이구나. 혹은 당뇨병에 걸려도 당뇨약을 먹는 것은 미련한 일이구나. 병원에 갈 필요가 없고 의사를 만날 필요 없이 당뇨병은 나 혼자 충분히 극복 가능하구나. 이렇게 잘못된 오해를 하게 되고 이로 인해서 제대로 치료받을 기회와 타이밍을 잃어버리는 안타까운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선에서 당뇨병 치료를 하고 있는 한 사람의 내분비내과 의사로서의 저는 이런 당뇨병에 대한 정확한 지식을 전달하지 못하는 방송을 보시는 여러분들이 무작정 믿고 치료를 그르칠까 걱정이 많이 들게 됩니다. 어쨌든 이런 자극적인 내용들을 자주 접하고 그렇지만 그 말대로 잘 되지 않는 당뇨병 치료를 겪어보면서 우리 당뇨병 환자분들은 오히려 이런저런 병에 대한 오해가 쌓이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양한 의문들과 편견을 갖게 되죠.
예를 들어 당뇨병 치료의 근본적인 의구심을 가지면서 완치가 되는 것이 맞나 하는 생각을 하게 되고요. 이렇게 평생 병원만 왔다 갔다 하다가 약만 먹고 치료가 불가능해지는 것은 아닌가. 약을 받아도 시간이 지나면 약이 점점 늘어날 뿐인데 나랑 아는 사이던 김 사장님은 저번 달에 당 조절이 안 된다고 배에 인슐린 주사 맞기 시작하던데 나도 곧 그렇게 되는 것은 아닌가. 별별 생각이 다 들기 시작하면서 차라리 처음부터 병원에서 치료받지 말걸 하는 후회가 들기 시작하죠. 그러다 보면 내가 지금 매일 먹고 있는 이 약이 나를 제대로 치료해주는 것이 아닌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 심하게는 치료약을 먹고 나면 오히려 혈당이 오른다는 생각까지 들게 됩니다. 그리고 당뇨병을 치료하겠다고 의사한테 가면 거꾸로 당뇨병에서 평생 못 벗어날 수도 있겠구나 하는 공포심까지 생기게 되죠. 그래서 잘 드시던 약도 갑자기 다 끊어버리고 병원에 방문하지 않는 일이 생기게 됩니다. 제가 담당하는 환자분들 중에도 4, 5년 이상 잘 치료받고 병원에 다니시던 분이 어느 날 갑자기 보이지 않다가 1, 2년 후에 다시 오시는 경우도 꽤 있습니다. 당연히 그동안 환자분 그분 나름대로 열심히 당뇨에 좋다는 것도 따라 해보시고 뭔가 관련된 건강기능식품도 드셔보시고 스스로 운동도 열심히 해보시다가 오시지만 혈당은 200, 300을 넘어 400, 500대까지 나오는 일도 심심찮게 볼 수 있죠. 이런 경우 당뇨 치료의 주치의로서의 저는 상당한 실망감과 좌절감이 들곤 합니다. 이렇듯 당뇨병 치료에 대한 오해와 편견이 생기는 이유는 이 당뇨를 어떻게 해야 근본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지에 대한 방법을 모르기 때문이라고 저 개인적으로는 생각합니다. 구체적으로 이야기하자면 환자분들이 스스로의 노력 없이 당뇨에 대한 치료를 의사에게만 맡기기 때문이에요. 동시에 슬픈 이야기이지만 약에만 의존하고 있다고 해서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데 환자분들은 이를 무시하고 잘 될 거야 하고 근거 없는 낙관에 빠져 있다는 거죠. 당뇨병이란 질환은 본디 약제 복용과 함께 반드시 개개인의 생활습관 교정이 이루어져야 합니다. 쉽게 말해서 먹는 식습관을 당뇨병에 맞게 적절히 바꾸고 운동하지 않던 그간의 과거를 버리고 매일매일 땀 흘리는 노력이 필요하다는 거죠. 원래 이 당뇨병이라는 지긋지긋한 병은 그야말로 뼈를 깎는 정도의 힘든 고난과 고통의 시간을 버텨내야 극복할 수 있습니다. 저 개인적으로는 당뇨병을 난치병에 가깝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그 정도로 정말 이겨내기 힘든 병이죠.
그렇지만 제가 진료실에서 느끼는 바로는 환자분들은 대부분 자기 자신의 병인데도 당뇨를 너무 쉬운 병으로 생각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냥 저나 다른 의사 선생님들이 주는 약만 용법에 따라 잘 복용하고 병원만 시간 맞춰 진료를 받으면 모든 일이 해결될 거라고 믿는 거죠. 사실은 전혀 그렇지 않은데 말이에요. 당뇨병은 사실 굳이 따지자면 헬스장에서 헬스를 하거나 각자 개인이 다이어트를 하는 것과 별반 다르지 않습니다. 헬스장에서 퍼스널 트레이닝과 코치를 받고 한두 시간 열심히 한다고 해도 성취감만 있을 뿐이고 그런 운동의 습관이 집에 가서도 루틴대로 식사요법과 함께 어우러지지 않는다면 몸짱이 되기는 어렵죠. 우리들은 모두 다이어트를 결심하고 행동하지만 한 두세 달까지는 열심히 각자가 생각한 방식대로의 다이어트를 잘 해서 몇 킬로 혹은 10에서 20kg 이상의 성과를 올릴 수도 있지만 1년이라는 장기적인 시간으로 두고 보면 나머지 10개월에서 11개월은 그만 안도하고 편하게 살기 때문에 요요 현상도 생기고 여러 가지로 뒤돌아보았을 때 체중 감량이 유지되는 경우가 그렇게 많지 않아요. 당뇨병도 이와 마찬가지입니다. 물론 당뇨병이 진단되었을 때 병원을 스케줄에 맞춰 방문하고 처방받은 약을 성실하게 복용하는 것은 매우 중요해요. 하지만 이렇게 약으로 당뇨를 치료하는 방법만 가지고는 전체 당뇨병을 극복하려는 노력의 비율 중 50%도 달성하지 못합니다. 나머지 개개인의 각자 삶에서 꼭 해야만 하는 생활습관 교정이 그만큼 중요하다는 이야기예요. 당뇨병을 제대로 치료함에 있어 일단 무엇보다 시급한 것은 인식의 전환입니다. 당뇨는 의사가 직접 개입해서 치료할 수 있는 병이 아니라 환자가 스스로 가꾸어가고 관리하는 병이라는 것을 빨리 깨달아야 해요. 당뇨란 병은 환자분들 각자의 질환에 대한 관리가 치료의 성패를 결정한다고 봐도 과언이 아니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의사가 아무리 병원에서 주도적으로 환자를 검사해서 관리해주고 적극적으로 약제 조정을 그때그때 해준다 하더라도 전체 치료의 효율 면에서 보면 그 비율이 절반 수준도 되지 않습니다. 당뇨병 치료에 있어서 의사의 역할은 다른 병들과는 다르게 특이한 점이 있어요. 의사가 직접적으로 개입해서 당뇨병 환자를 병에서 벗어나게 해줄 수는 없고요. 마치 헬스장 코치의 입장, 다이어트를 하는 사람 옆에서 훈수 두는 사람의 입장처럼 관심을 가져주고 좀 더 좋은 방향으로의 길을 안내해주고 열심히 잔소리를 해줄 수밖에 다른 도리가 없다는 거죠. 결국 당뇨병을 완치에 이르도록 하는 주체는 의사가 아니라 환자 그 자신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처음에 질문으로 돌아가 보죠. 오늘의 주제는 당뇨병을 어떻게 하면 완치를 할 수 있는지 알아보는 것이었습니다. 글자 그대로 완벽한 치료 상태에 이르려면 과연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 대답은 완치에 대한 개념이 어떤 것인지에 따라 달라집니다. 뜻의 차이에 따라 정답이 바뀐다는 거죠. 개인적으로 제가 수많은 환자분들과 진료 상담을 해보고 나름대로 내린 결론은 환자의 입장에서의 완치라는 말의 뜻은 약을 복용하지 않고 병원에 굳이 방문하지 않아도 충분히 혈당 조절이 자기 스스로 될 수 있는 완전한 약으로부터의 자유 상태를 의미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러면서도 병에 걸리지 않았던 예전에 좋았던 때로 돌아가서 굳이 내가 먹을 걸 신경 쓰지 않고 아무 것이나 먹어도 당뇨병이 더 이상 발생하지 않는다는 거죠. 이것이 환자분들이 원하는 진정한 의미의 당뇨병의 완치 상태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매우 애석하지만 의학적으로 한번 당뇨병에 걸린 사람은 이런 완전한 병으로부터의 자유로운 상태로 돌아가는 것이 불가능합니다. 왜냐하면 그동안 삶을 살아오면서 당뇨병을 발생시킬 만한 잘못된 식습관과 운동습관을 수십 년 이상 겪어왔기 때문에 이미 몸이 당뇨병을 발생시키도록 내부적으로 호르몬의 변화가 발생하고 그 기능적인 몸의 구조가 바뀌었기 때문이에요. 이것을 어려운 말로는 인슐린 저항성이 증가해서 그 결과 당뇨병을 초래하였다고 해요. 굉장히 어려운 개념이니까 이 내용에 대해서는 나중에 다시 시간을 들여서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어쨌든 쉽게 말해 환자분들 각자의 몸 상태가 이미 당뇨병을 앓기 전 상태로는 절대 돌아갈 수 없다는 거예요. 당화혈색소를 6.5% 미만으로 내려도 공복혈당을 100 미만으로 내려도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슬프게도 환자분들이 그토록 원하는 완치의 뜻에 평생토록 도달하기는 불가능하다라고 말씀드려야 하겠습니다. 그렇지만 완치의 뜻을 다른 방식으로 생각하면 어떨까요? 단순히 약을 복용하는가 그렇지 않은가의 관점에서 벗어나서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저 내분비내과 의사의 관점에서는 완치의 기준을 병과 함께 가는 길을 추구한다고 보는 것이 타당하다고 생각합니다. 식습관 조절과 운동습관 조절을 꾸준히 열심히 잘 유지하고요. 단순히 그냥 유지하는 데만 머무르지 않고 지속 가능한 나의 생활습관 계획을 세워야 하죠. 그래서 내가 병원에 방문해서 약 처방을 받고 도움을 받는지 그렇지 않는지와 관계없이 매일매일 나의 몸속 혈당이 좋은 생활 습관으로 인해 더 이상 오르지 않고 평온한 상태를 유지하는 거예요. 이것이 저 내내 의사가 근본적으로 옳다고 생각하는 완치의 개념입니다.
당뇨병은 애초에 우리가 생각하는 완전한 치료를 목표로 하는 병이 아닙니다. 애초에 그렇게 될 수도 가능하지도 않다는 것을 분명히 알고 있어야 해요. 다만 당뇨병은 내가 사는 매 순간순간 최선을 다해 건강을 챙기고 몸에 좋은 먹거리를 잘 먹고 일하는 틈틈이 피곤하지만 힘내서 운동을 열심히 하면 어느 날 갑자기 병원에서 의사에게 그만 약을 중단하고 봐도 되겠다는 이야기를 듣게 될 수 있습니다. 그때 깨닫게 되는 거죠. 당뇨병 치료에 있어 생활습관 교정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 그리고 당뇨병을 앓는다고 해서 내가 뭔가 실패한 인생이 되거나 잘못된 것이라고 생각할 필요는 없습니다. 당뇨병 또한 수많은 병원에서 치료하는 다른 병들과 마찬가지로 질환의 하나일 뿐이고요. 오히려 이렇게 병을 알게 된 상황을 기회로 해서 나의 건강에 적신호가 생겼구나 하는 경고로 긍정적으로 받아들이는 자세가 중요합니다. 당뇨병이란 질환을 환자분 스스로의 삶에 있어서 적극적으로 건강을 되찾으려는 원동력으로 삼게 된다면 분명 지금까지보다 훨씬 건강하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당뇨 치료에는 왕도가 없고요. 지름길도 없습니다. 당뇨를 앓는다는 사실이 창피한 것도 아니고 좌절할 일도 아닙니다. 다만 현재 내가 어떤 몸에 문제가 있는 상태인지를 정확하게 깨닫고 이를 해결하기 위해 병원에서 꼭 치료를 받아야 한다면 어떤 치료가 필요한지 확인하고, 그리고 환자분들 각자 스스로 어떤 생활 습관에 대한 개선 노력을 해야 하는지를 알고 스스로 실천해 나가면 됩니다. 그러면 당뇨란 병에 있어서의 완치의 순간이 어느 날 갑자기 여러분 곁에 와 있을 겁니다. 오늘은 당뇨병의 진정한 완치의 의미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머지않은 시간에 오늘 이야기한 내용 중 당뇨병 환자의 식습관과 운동습관 조절은 어떻게 해야 좋은지에 대해서 다뤄보도록 할게요. 다음에도 더 유익하고 건강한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봐요. 안녕.